뭐야 저 사람? 아, 캐치볼 하는 거구나. 어? 뒤에서? 뭐야? 절로 던지고. 아니 잠깐만. 어, 저기요. 저기요.
아, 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캐치볼이요.
어? 아무도 없는데?
아, 그러니까 쭉 던져서 지구 한 바퀴 돌려가지고 받는 거예요.
예? 에? 뭐야? 그때 그 새끼인가? 캐치볼 하는 새끼구나. 어? 뭐야? 어? 던지고, 그치? 반대로 치고. 어? 방금 번트, 번트 아니었어. 저기요!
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배팅 연습이요.
저 아무도 혼자?
네, 그러니까 던져서 지구 한 바퀴 돌리고 쳐서 다시 지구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받는 거예요.
왜, 왜 여기 계세요?
예?
아, 그때 그 새끼다. 캐치볼 하는 새끼. 우와, 오늘 빠르네. 어. 뭐야, 근데 왜 오늘은 공이 안 보이니? 공이 안 보이는데? 어. 어. 저, 안녕하세요.
아,
예. 네. 캐치볼 하는 분 맞으시죠?
네.
아, 근데 오늘 몸 좀 풀리셨나봐요. 공이 빨라서 안 보이네.
저 공 없는데요.
예?
공,
예? 그럼 혼자 뭐 하시고 계신 건지 물어봐도 될까요?
그냥, 그냥 <laughs> 연습하는 거예요.
예?
예?
공 없이?
네. 있어 보여요?
아니요.
없어요.
계속하세요. 예.
나이스 볼!
누구한테? 아, 저 병신 여기 또 와있네 저거. 아, 배팅 연습? 뭐야, 배팅 연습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 왜 달려? 잠깐만. 어? 어디 갔지? 어? 뭐야?
후.
저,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지금 한 바퀴 돌고 온 건데요.
어디요?
지금 한 바퀴.
왜 여기 계세요?
그럼 뭐 어디?
더 좋은 일이 많을 텐데 할 수 있는 게 많으실 것 같은데
아, 슈니 어디 있어요?
친구도 없고 병신같이.
아유, 어쨌든 뭐 배팅 연습하러 가야 돼서 잠깐만요. 연습 좀.
<laughs> 그만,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만. 그만. 아, 이 새끼 여기 또 있네.
어, my ball, my ball, my ball, my ball.
뭐가? My ball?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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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all, my ball.
뭐야? 어, 어디 갔어?
어? 어?
나이스 볼!
저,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플라이된 뜬볼 잡는 훈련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어차피 여기서 받을 거면 그냥 서 계셨으면 될 텐데.
아, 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바퀴 돈 거예요. 공이 뒤로 이렇게 돌아.
그러니까 어차피 공이 다시 여기로 떨어질 거면 여기서 기다리셨으면 될 텐데.
아... 에?
아, 저 미친놈 여기 또 와있네. 아, 저 병신 저거. 뭐야?
에 나이스 볼.
어, 피칭하고 있구나. 어, 소리 좋은데?
에 나이스 볼.
어, 저? 잠깐, 뭐야? 안 던지잖아. 공이 손에 그대로 있는데? 아니, 소리가 어떻게 나는 건데? 어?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어? 저기요. 아니, 저, 저기, 뭐 하시, 뭐 하시는 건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지금 투구 훈련. 에?
예? 아, 저 병신 또 있네. 뭐 하는 거야? 아, 사인 주고 받는 거구나. 던져. 왜 다 거부를 해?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사인, 뭐 하시는 거예요? 사인 안 받아? 왜, 왜 안 받아? 어?
아저씨 나가야 된다고. 아이 나가야 된다고 이 병신아.
저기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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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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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나, 나오셔야 돼, 나오셔야 돼. 나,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뭐가요? 저 지금 훈련하고 있는데 무슨 사인 주고받기 훈련이요.
무슨 훈련이요? 아, 그러시면 안 돼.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몰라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자, 나오고 있네? 싫다고 하면서 나오고 있어. 좋으신 분이셨구나. <laughs> 왜 이상한 분이에요, 왜? 아, 저 사람 또 있다. 맨날 여기 있네. 그 선생님, 그 저도 옛날에 야구를 좀 했거든요.
아, 알겠어요.
같이 하면 안 될까요?
어, 포지션 뭐였는데요?
미드필더요.
오, 수비했구나.
예.
한번 뿌려보실래요?
예, 저 한번 던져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야, 씨, 오랜만에 잡아보는데? 음.
선생님, 선생님.
예?
손, 손 세 개예요?
예.
왜요?
그렇게 태어났는데요.
어.
같이 해요.
아니, 아니에요. 그거 공 가지세요.
한 번만 받아주세요.
그거 공 가지세요.
한 번 받아주세요.
공 가지세요.
아, 한 번 받아주세요. 아, 근데 어차피 저 새끼 가면 저 사람 이쪽으로 올 거야. 기다려보자. 아, 이게 일부러 오는 거야, 이 정도면은. 응. 또, 뭐 할 건데. 응. 어, 타자까지. 아이고, 진짜. 뭐야? 벌써 저만큼 갔다고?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아!
뭐야? 저기, 어?
에?
저 사람, 저기, 저 사람,
뭐가? 어?
저 사람 너 아니야?
저 새끼 뭐야? 야!
아니, 쌍둥이다. 아, 그만 좀 와. 뭐 하는 건데 또. 어, 쳤다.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아웃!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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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한데요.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방금 타자가 쳤는데요.
예?
타자가 지구 몇 바퀴 돌려가지고 이렇게 계속 가는 거 보다가 캐치아웃 한 거예요.
그러니까 타자가 대단한 거죠.
제가 잡았는데요.
근데 타자가 그 정도 힘이 있으면 대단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본인은 오늘 별로 한 게 없어요.
제가,
삐졌어요?
제가 한 게 없다는 거잖아요.
한 게 없어요, 지금. 지금 고개만 빙빙 돌리다가 공 하나 잡고 아웃하고 몸만 부렸지 한 게 없어요.
있어 보세요. 뭐가 대단한지 보여드릴게요.
어, 보여줘봐요. 보여줘봐요. 지랄하게. 오늘은 또 뭐 하려고 그러나? 뭐야, 위로 왜 봐? 어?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세요?
아, 지금 위에 공 던졌는데 지금 내려오는 거 받아야죠.
뭐, 뭐가 보여요?
기다려봐야죠.
언제 떨어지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유, 힘들었다. 어? 저기, 뭐 하고 계세요?
네? 아, 지금 공 기다려요.
아직도?
예, 이제 곧 올.
집에 가요, 집에 가.
잠깐만, 잠깐만.
뭐가? 아니, 어?
어? 어? 어?
뭐야?
어? 공이에요.
이게요?
예.
이 공 아닌데?
아이, 공이 우주에서 있다서 공 불었어요.
경음고라고 써있는데, 경음고.
경음고라는 행성에서 왔어요.
수고하세요. 어, 뭐야, 견제야? 어?
오케이. Nice ball.
뭐가? 어? 야구 존나 못하네. 던지는 것만 잘하는 애구나. 아니, 근데 잠깐만. 견제? 야, 견제잖아. 그러니까. 어? 뭐야?
Nice ball.
어? 저기요, 저, 저기요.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변화구인데 커브볼 이렇게.
예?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커브볼 받으신 거 맞잖아요.
여기 벽 있는데? 아, 또 왔어. 아이고. 아이고, 그냥 질린다, 질려. 근데 저 팔에 저건 뭐야? 뭐야? 뭘 달고 있는 거야?
아, 봉인 푼다!
봉인을 푼다고? 아, 모래주머니구나. 우와, 뭐야? 어? 우와! 우와, 저, 저기요.
예?
뭐 하신 거예요, 지금?
아, 방금 봉인 푼 건데 이게 모래주머니 메고 있어서 좀 무겁다가 풀로니까 훨씬 더 빨라지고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근데 모래주머니를 던지는 쪽이 아닌데 찾는데 의미가 있어요?
음, 잡는 쪽에다 차셨는데.
저한테 뭐 얘기하고 싶으신데요?
아, 제발 좀 딴 데 좀 가라. 뭐 하는 거냐 지금 남의 집 앞에서 맨날. 뭐야, 도둑? 도둑이 어딨어? 어? 어, 이 사람 도둑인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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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어, 어? 뭐야? 잠깐만. 잡, 잡아야지.
왔다.
그냥.
그래.
어?
오케이, 스트라이크 아웃.
지금 뭐 하신 거예요?
아, 제가 도둑 잡은 건데요. 이렇게 공 두 바퀴 돌려서 이렇게.
옆에 지나갈 때 손으로 잡았으면 됐을 텐데.
제가 야구 선수인데요, 뭐.
그럼 이 사람은 지구를 두 바퀴 뛴 거예요?
예.
아, 아 뭐야. 아, 이 새끼 맨날 와 있어. 뭔데? 어, 뭐야? 어, 와, 공중에 떴어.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야구 기술 몰라요?
어, 이거 사기 아니에요 이거?
사기를 거꾸로 하면 뭐예요?
기사.
맞아요. 제가 야구의 기사란 뜻이죠.
지랄하네. 어?
지랄?
다시 한번 해봐. 뛰어봐, 뛰어봐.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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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사기잖아.
아, 왜, 왜요?
아휴, 또, 또 와 있어. 뭐해, 뭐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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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왜, 공이 왜, 왜, 왜?
아니, 그, 그, 그 공이 또 너무 세요. 어, 어, 아! 어, 어,
경찰서 가시죠.
예.